최신폰 부담, H클럽으로 가벼워지다. 갖고 싶은 최신폰, 부담스러운 가격. 그 해결을 위해 늘 고민하던 U+의 최신작 H클럽을 소개합니다. H클럽은 여러분의 부담을 덜기 위해 18개월 동안 최신폰 할부금의 50%만 내고 구매할 수 있도록 했죠. 어떻게 이런 서비스가 가능하냐고요? 챕터 1. 50% 할인의 방법. H클럽. H클럽에선 공시지원금 받고 남은 폰 가격의 50% 할부금만 내고 18개월 동안 최신 폰을 사용하세요. 18개월 이후 쓰던 폰을 반납하면 H클럽이 나머지 50% 할부금을 보상해드릴 거예요. 이 혜택은 쓰던 폰 가격을 남은 폰 할부금으로 맞춰주는 보험 서비스로 가능한데요. 18개월 후 반납할 때 중고폰 가격이 남은 할부금보다 낮으면 H클럽이 모자란 금액을 대신 해결해드리고, 중고폰 가격이 남은 할부금보다 높으면 남은 금액은 모두 고객에게 돌려드려요. 요금 할인받거나 새 폰 기기값을 할인받거나 멤버십 포인트로 받아 원하는 곳에 사용하시면 됩니다. 중고폰 할부금을 보장하는 보험료는 멤버십 포인트로 결제 가능하니 안심하세요. 챕터 2. 고객의 선택을 존중하는 H클럽. 지금 쓰는 폰 할부금이 남아 걱정이시라고요? 부담 갖지 마세요. 원하시면 할부금은 6개월 이후부터 결제하시면 됩니다. 18개월 사용 후 꼭 쓰던 폰을 반납해야 하냐고요? 반납하고 남은 기기값 50%를 보상받을지, 남은 기기값을 내고 쓰던 폰을 유지할지, 쓰던 폰을 직접 판매하고 기기값을 채울지, 고객의 선택이 우선이니 편리하게 쓰세요. 처음부터 끝까지 고객을 생각한 U+의 최신작 H클럽으로 가볍게 최신폰 구매하세요. H클럽 LG U+.